자, 우리 진도진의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이요 3월 21일 금요일 오전 3시 49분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새벽까지 잠도 안 자고 영상을 찍어드리는 이유는 바로 이 HLB의 리보세라닙, 캄넬리주맙의 간암신약 1차 치료제 관련해서 FDA 최종 승인 결과 발표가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서 좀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HLB 공식 유튜브에요. 자, 49분 전에, 즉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 3시에 영상이 하나 올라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요 영상은 다들 보셨을 거기 때문에 제가 요 진회장 전문에 대해서 좀 글로써 적어왔는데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서 이제 아마 내일이면은 하한가를 좀 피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응 방법 좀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 그리고 현재까지 이 진행 상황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좀 팩트 체크를 자세하게 좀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 FDA는 한국 시간으로 밤 11시 37분에 리보캄넬에 대한 다시 한번 보완 요청서, 즉 CRL을 보내왔습니다. 이것부터가 약간 웃긴 게 뭐냐면, 자, 3월 20일 밤 11시 37분에 결과를 받았잖아요. CRL을 받았는데, 자, 그러면 이 잠도 못 자고 기다리고 있는 주주들을 위해서 바로 라이브를 공지를 해야지. 결과 받고 나서 이거 녹화 방송이거든요. 녹화 방송을 찍어놓고 하필이면 새벽 3시, 주주들 잠도 못 자게 다 잠자는 새벽 3시에 올린 겁니다. 그러면서 진 회장이 지난 2024년 5월 17일과 거의 똑같은 모습으로 거의 똑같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1차 CRL을 받았을 때는 이 항서제약 측, 일단은 HLB 측의 리보세라닙에 문제가 없으나 항서제약 측의 이 캄넬리주맙의 CMC와 그리고 비모실사 두 가지 지적사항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비모실사 완료하고 CMC 실사까지 종료를 했는데 여기서 경미한 지적 세 가지를 받았고 충분히 보완해서 보완 서류를 다시 FDA에 재제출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이 항서제약 측의 CRL을 받은 건데요. 캄넬리주맙의 CMC 지적사항이 충분히 해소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CRL을 또 하나 받은 겁니다. 이 미비점이 어떤 것인지는 이 HLB 측도 모른다고 해요. 왜냐하면 적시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항서제약이 조만간 빠르게 FDA와 접촉해서 보완할 내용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파악한 후 대응을 할 것이다. CRL 원문은요, FDA와의 문제 그리고 항서와의 문제로 공개가 어려울 것이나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거래소에는 제출을 할 것이라고 합니다. 거래소에서 이거를 공개할지 안 할지는 거래소 마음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공개가 된다면 또 그거를 가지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어 드릴 건데, 아시다시피 이번 캄넬리주맙 CMC 실사에서는 세 가지 경미한 지적사항이 있었고 항서제약 측과 저희 HLB 측의 CMC 전문가 모두 경미한 사안인데다가 충분한 보완이 이루어졌다고 판단했기에 이번 결과에 대해서 항서나 저희 모두 긍정을 넘어 확신에 가까웠다. 이 진 회장이 계속해서 확신을 했잖아요. 이 결과 발표가 있기 바로 전주 주말에도 인터뷰를 통해서 뭐 보류되거나 그럴 리는 없다라고 자신감을 내비쳤는데 항상 진 회장은 이게 문제예요. 결과가 제대로 나오고 나서 뭔가 자신감을 내비쳐야지, 결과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주주들이 또 당한 거예요. 또 지난 10개월간 좋은 성과를 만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왔기에 이번만큼은 주주 여러분들께 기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을 것이라 믿고 있었으나 다시 한번 실망스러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 마음이 아픕니다. 뭐 죄송합니다. 좌절하지 않고 잘 극복해내겠습니다. 후속 절차에 대해서는 항서 측과 빠르게 협의해서 일정이 나오는 대로 공지토록 하겠습니다라고 지금 전했는데, 이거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린 게 뭐냐면, 결론적으로 이거 승인 결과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는 성공이냐 실패냐 아무도 모른다. 근데 우리가 성공에 베팅을 하기에 리스크가 너무 크다. 근데 지금 이때부터 차트가 무너졌고 수급이 무너졌다. 그러면 일단 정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혹시라도 성공을 하더라도 충분히 우리가 이때 가서 승인 나고 나서 다시 잡아도 괜찮다. 다시 잡을 기회가 있다. 그러나 실패하는 순간은 아예 끝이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여러분들 66,400원에 마감을 했잖아요. 이거 아마 내일 하한가는 피하기 힘들 겁니다. 여기서 하한가 나오면요, 한 45,000원 부근이 될 텐데, 여기서 한 방이 나오냐 두 방이 나오냐가 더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때도 하한가 두 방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제 내일 하한가의 잔량이 얼마나 쌓이는지를 보고 그 다음 날까지 아마 하한가가 이어질지를 좀 보고 판단을 해야 될 텐데, 만약에 여기서 한 방 더 나오잖아요. 그러면 3만원 부근까지 떨어집니다. 그러면 복구가 안 돼요. 복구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우리 멤버십 전용 가족방을 통해서, 자, 오늘도 제가 새벽 3시에 이렇게 영상 찍어드리기 전에 여러분들께 이거 올려드리고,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때 있죠. 이때 여러분들 이날이 언제냐면요. 자, 날짜가 3월 10일입니다. 3월 10일. 제가 이 HLB 그룹주가 막 HLB제의 하한가 가고 HLB가 갑자기 장 시작하자 막 마이너스 20%까지 쏟았을 때 하한가 갔다가 막 다시 상승 VI 갔다가 난리가 났던 하루가 있었잖아요. 근데 제가 이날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일단 지지라인을 다 무너뜨렸기에 혹시라도 보유자분들은 일단은 올라왔을 때, 제가 한 8만원대까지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 분봉을 보시게 되면, 자, 이 당시에 아마 여러분들 우리 HLB 주주님들이라면 전부 다 기억나실 겁니다. 갑자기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뭐 마이너스 20%까지 갔다가 결국에는 다시 84,000원까지 올렸어요. 근데 제가 요 부분에서 올라왔을 때 이때라도 정리를 하자. 일단 추세를 무너뜨렸고, 얘네가 굳이 승인이 날 거면은, 자, 물론 뭐 세력들도 승인이 안 날 거를 알고 있었다라고 말하기 뭐하지만 굳이 이렇게 무너뜨릴 이유가 없다. 그러면 너무나도 지금 기술적으로 상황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일단은 정리하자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겁니다. 왜냐하면 장 시작하자마자 프로그램으로 밀어버리고 또 다시 바닥에서 주워 담으면서 올렸는데 장난질이 너무 심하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언제든지 자신의 물량 한 방으로 하한가까지 밀어버릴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제가 이 3월 13일에도 여러분들께 또 말씀드렸어요. FDA 최종 승인 3월 20일까지 일주일도 안 남았지만 기대감이 있는 상황에서 10만원 원래 뚫고 위로 와 있는 상황이었다. 근데 추세를 전부 무너뜨리고 주포인 외인들도 물량을 덜어내며 기관들까지 매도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런 상황에서 실패까지 나와버리면 되돌릴 수 없는 최악의 상황으로 가버린다고. 승인 확률도 당연히 있다. 왜냐하면 이때가 3월 13일 일주일 전이었기 때문에 아무도 모르잖아요. 근데 이 분위기에서 승인이 되면 상한가 한 방 정도는 나올 겁니다. 이 시가총액이 10조짜리가 아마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만큼 점상 가고 사면상 가고 그게 사실상 말도 안 돼요. 상한가 한 방 정도는 나오겠지만 신약 승인이란 이벤트는 단기 상승 이슈로 그때 또 끝날 확률이 높다. 그래서 이벤트 전에 기대감으로 올랐을 때 조금씩이라도 분할 매도하는 것이 좋고, 이벤트는 5대5기 때문에 실패 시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미리 해놓자. 그래서 정리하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물론 승인이 된다면 그때 이후로 승인이 나고 승인이 확정이다라는 소식을 듣고 그때 대응하는 거 늦지 않다라고. 왜냐면 여러분들 이 7만, 예를 들어서 7만 원 구간에서 상한가 한 방 나와도 9만 1,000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어차피 HLB가 승인 나고 뭐 잘 팔고 이러면 20만 원, 30만 원 간다면서요. 그러면 9만 원대부터 우리가 매수해서 보유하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는 건데, 만약에 실패하면 하한가 하한가 나오면서 3만 원대로 돌아가면 돌이킬 수가 없다고요. 그래서 제가 절대 몰빵 투자하지 말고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는데, 저는 이게 참 안타까워요. 여러분들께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안타까워서 드리는 말이에요. 지금 막 유튜브 보면 뭣도 모르는 애들이 막 HLB 무조건 승인이다, 100% 승인이다, 몰빵해라, 막 집 팔아서 다 사라 막 이러는데 내용 들어보면 그냥 아주 가관이에요. 어차피 그 사람들은 여러분들 책임져 주지 않아요. 책임감도 안 가져요. 그리고 걔네들은 지 혼자 운영하는 유튜브가 아니라 그냥 막 회사에서 여러 명 올리는 데는 실패하잖아요. 영상 삭제하고 도망간다니까요. 근데 저는요, 주식 4번 타자 진도진 제 이름을 걸고 영상 찍잖아요. 그래서 일말의 책임감도 있고, 또 저는 제 이름을 걸고 멤버십 방도 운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함부로 말 못한다고요. 저도 여러분들 이 HLB를요, 이 3만원대부터 5만원대부터 계속해서 영상을 찍어드리는 사람으로서 우리 이때 막 3만원에서 13만원까지 갈 때 많은 수익도 같이 보고 제 영상을 보고 또 많은 수익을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저도 이 첫 번째 CRL 받기 전까지는 HLB가 무조건 승인 나서 막 15만원, 20만원 갈 줄 알았어요. 그때 분위기는 모두가 승인 날 거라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나 뒤통수 맞았죠. 전 국민이 속았죠. CRL을 받으면서 두 번 하한가를 맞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떨어졌을 때 오히려 추가 매수하고 요 정도 부분까지는 올라왔을 때 제가 여기서 한번 정리하자라고 여러분들께 유튜브를 통해 말씀드렸고, CRL 받았을 때 또 진정성 있게 사과 방송까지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더 더 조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멤버십 전용 가족방 회원님들께는 여러분들께 일단은 정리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게 제가 HLB에 대해서 막 안 좋게 얘기한 것도 아니고 승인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는데 뭐 저도 진짜 모르겠다. 50대 50이다. 근데 승인이 난다 하더라도 상승했을 때는 또 기회가 있지만, 잡을 기회가 있지만 실패했을 때는 기회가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왔을 때는 일단 정리하는 게 맞다. 혹시라도 보유자분들은 8만원 부근에선 정리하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주식은요, 결국에는 우리 확률 싸움이잖아요. 확률 싸움. 결국에는 확률을 올려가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 자, 보세요. HLB가 오늘 성공이냐 실패냐는 반반이었습니다. 승인 실패가 반반인데 성공했을 때 우리가 기대 수익률이 뭐예요? 상한가 한 박 다 30% 수익이에요. 근데 실패했을 때는 하한가가 나올 수도 있고요. 점화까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점화 나오면 순식간에 그냥 반토막이에요. 실패했을 때 마이너스 50%라면 심지어 이 성공했을 때는 우리가 그냥 아쉬운 정도고 그 이후에 들어가도 충분히 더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실패한다면 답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확률적으로 뭐가 더 이득이냐고요. 손익비를 계산해 봤을 때 뭐가 더 이득이에요. 결과 발표 전에 파는 게 이득이라고요. 근데 언제 팔지 모른다? 차트 추세가 무너졌을 때 팔아야 되는 게 이득이었다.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리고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께는 제가 계속해서 일주일 전부터 계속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죠. 뭐 제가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렸고요. 뭐 어쨌든 가뜩이나 이 CRL을 받아서 뭐 속상하신 주주님들께 뭐라 하려고 영상을 찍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뭔가 느끼는 게 있다면 이 리스크 관리하는 법을 반드시 먼저 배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 이 HLB를 좀 보유하신 주주님들이라면 내일 오전에 떨어지겠죠. 하한가 갈 겁니다. 팔 수 있으면 파는 게 가장 베스트지만 장전에 바로 점화 박아버리면은 이때처럼 5월 17일처럼 팔아버리지도 못해요. 이때 팔고 싶어도 못 팔죠. 다음날 2연 하까지 가서 잠깐 풀렸을 때 이때 팔 사람들은 팔 겁니다. 자, 이번에도 바로 오늘 아침에 하한가를 가고 하한가에 매도 잔량이 계속 쌓여 있으면 못 팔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뭐 2연하까지 맞는다? 여기서는 굳이 손절할 필요가 없고요. 다시 한번 지금 최장 2개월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2개월 안에 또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올지 이것도 사실 지금 제가 확정 지을 수는 없어요. 그날 그날 상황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수급도 봐야 되고요. 일단 내일이 굉장히 중요하죠. 내일 아침에 하한가를 가면 이 하한가에 잔량이 얼마나 쌓여 있는지, 이 HLB 유통 비율이랑 이 시가총액 대비해서 이 하한가 잔량에 얼마의 대금이 좀 쌓여 있는지, 그러면 이걸 가지고 그 다음 날도 조금은 예측을 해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2개월 동안 어떤 경과가 발표되는지 이런 것들을 보고 그때그때 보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추세라는 게 은근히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상승 추세가 깨졌을 때 여러분들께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건데, 자, 어쨌든 우리 HLB 주주님들 중에서 내일 바로 어떤 식으로 대응하는 게 가장 최선의 방법이지, 또 어디까지 올라왔을 때 결국을 탈출을 목표로 해야 되는데, 뭐 여기까지 왔을 때는 손절할 이유는 없습니다. 손절할 필요는 없는데 이제 또 정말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고 또 탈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대응 방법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멤버십 전용 가족방에 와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들어오시면 제가 내일 오전에 바로 여러분들께 대응 방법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드릴 테니까 입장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보시면 제 번호 있죠? 010-5793-5770번으로요. 참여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끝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멤버십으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한 달에 딱 10만원, 세 달에 25만원, 또 세 달 하면은 5만원 할인해서 25만원으로 저렴한 금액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뭐 한 달에 몇십만원, 뭐 몇백만원 이렇게 받는 고가의 이런 것도 많은데 저는 그렇게 운영하지 않습니다. 추가 요금도 없고요. 그냥 한 달에 딱 10만원입니다. 해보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안 들면 다음 달에 그냥 연장을 안 하면 그냥 끝나는 거고요. 뭐 HLB 지금 여러분들 제가 내일 오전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죠. 하한가 잔량이 얼마나 쌓이는지를 봐야 되고 혹시라도 하한가를 안 갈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또 그때 바로 탈출하는 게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대응 방법을 다 말씀드린 거고요. 혹시라도 2연속 하한가가 나오더라도 여기서 손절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얼마에 어떤 상황에서 추가 매수를 하고 또 어디까지 올라왔을 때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실시간으로 전부 다 이 멤버십 전용 가족방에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실 분들은 010-5793-5770번으로 참여라고 적어서 문자를 주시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 보자마자 문자를 주셔야 제가 오늘 장 시작 전 9시 전에 전부 다 입장이 가능해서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게끔 제가 전부 다 도와드릴 겁니다. 보는 즉시 연락 주세요. 의사가 있으면 그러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바로 이 멤버십 가족방 입장할 수 있게 안내 답장으로 다 전부 다 드릴 건데요. 자, 지금 이 HLB 같은 경우는 지난 주말에 이 진양고 회장이 인터뷰를 한번 했었죠. 그러면서 뭐 FDA의 승인 보류 같은 일이 생길 가능성은 없다라고 자신을 했지만 또 CRL을 받았죠. 근데 이때도 조금 약간 이 빠져나갈 구멍을 항상 만들어놔요. 최악의 상황에서는 FDA의 승인 보류를 한 번 더 받는 경우다.
보류가 한 번 더 나오게 된다면 최장 2개월 정도 지연될 것이다 라고 밝혔기 때문에 아마 2개월 정도는 요 부분이 만약에 2연하까지 맞아버리면 요 부분이 또 바닥이 됐다가 또 기대감으로 어느 정도까지는 발표 전날의 종가 부분까지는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 뭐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던지 여기서 다시 빠져나오던지, 자, 이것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뭐 정확한 게 아니라 그때그때 그날그날 상황을 좀 봐야 돼요. 수급이 또 얼마나 쌓여있는지 봐야 되고 추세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봐야 되고 외인과 기관들, 이 HLB의 주포가 누군지 아십니까? 외인 지분율이 몇 프로인지 아십니까? 이런 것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모르고 HLB에 투자했다면 진짜 반성하셔야 되고요. 결국에는 여기까지 떨어뜨렸을 때 다시 한번 올려주긴 할 겁니다. 2개월이란 시간을 또 기다려야 되지만 사실상 이것마저 실패하면 진짜 HLB는 끝납니다. 사실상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한 번 실패했죠? 두 번 실패했죠? 그러면 주주들의 신뢰는 더더욱 낮아질 겁니다. 그러면 HLB는 지금 결국에 이 간암 신약만 바라보고 온 입장에서 돈 없어갖고 맨날 CB 발행하고 BW 발행했는데 그러면 여기서 유상증자까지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안 그래도 어제 장 끝나고 또 CB 발행했죠. 얘네 공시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주주들이 더 이상 회사를 안 믿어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대응 방법 여러분들이 좀 혼자 대응하기 힘들다면 제가 이 멤버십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진도진의 평생 가족방 이 멤버십 전용방에서는요, 장중에 실시간 브리핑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HLB 매일매일 거의 매일매일 브리핑을 드리고 있으면서 여러분들께 3월 10일 날도 이렇게 정리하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3월 13일에도 또 말씀을 드렸죠. 자, 이날 3월 10일 날 이렇게 HLB가 하락하고 또 올라왔다가 하락했다가 또 올라왔을 때, 요때 올라왔을 때는 일단 정리를 하자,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3월 13일에도 또 말씀드렸죠. 또 말씀을 드린 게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리스크 관리하는 법을 좀 배우고 여러분들이 HLB의 대응 전략 내일 또 굉장히 중요해요. 내일 하한가 잔량이 쌓였을 때 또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자마자 바로 이 멤버십 전용 가족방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신청하는 방법은요, 여러분들 영상 아래에 제 번호 하나 띄워 놓을게요. 010-5793-5770번으로 참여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내일 장전에 여러분들이 입장하실 수 있게 제가 바로 도와드릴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멤버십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한 달에 10만원, 그리고 3개월 하시면은 25만원, 5만원 할인해서 저렴한 금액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추가 요금 이런 거 없습니다. 한 달 단위로 진행되고 여러분들이 한 달 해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다음 달에 그냥 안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막 엄청 비싸게 받는 그런 것도 아니고 저렴한 금액으로 여러분들께 장중에 실시간 브리핑과 또 종목 추천드려서 이런 식으로 같이 우리 또 수익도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진짜 리스크 관리하는 방법, 포트폴리오 짜는 방법, 그 다음에 HLB 대응 방법 여러분들이 알고 싶다. 내일 또 하한가 쌓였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지, 또 이어나 간다면 어떻게 대응하는지, 추가 매수는 어디서 하면 좋은지, 또 어디까지 올라왔을 때 정리해서 결국은 HLB 탈출을 하냐 아니면 이때 또 승인을 기대하느냐, 이때도 분명히 추세라는 게 다 존재해요. 그래서 제가 요 상승 추세를 이어갈 때는 좋으나 이 상승 추세가 깨지는 순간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 기술적 분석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물론 기술적 분석이 다는 아니지만 기본적 분석이 있죠. 뭐 재료라든지 실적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재료라든지 실적이라든지 이런 게 한 40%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 차트라든지 이런 추세라든지 수급이라든지 이런 게 40% 정도 되고 이 20%는 감이에요. 감. 근데 막 때려 맞추는 감이 아니라 이 수천 수만 번의 트레이딩을 통해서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쌓인 감이거든요. 이 100%가 합쳐져서 이 주식으로 수익 낼 수 있는 확률을 그나마 올려가는 게 바로 주식이니까 제대로 좀 주식 배우고 싶다. 여러분들 그냥 어중이 떠중이 유튜브 보고 제가 막 그런 거 보면은 뭐 뭣도 모르면서 그냥 기사나 조금 읽어주면서 HLB 무조건 승인입니다. 무조건 30만 원 갑니다. 무조건 50만 원 갑니다. 이러는 정말 이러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거에 좀 당하시는 게 저는 너무나도 너무나도 안타까워서 좀 그런 거에 당하지 말고 제대로 제대로 주식 배우고 싶다. 그리고 HLB 대응 제대로 하고 싶다 하면 이 진도진이 운영하는 멤버십방 오시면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5793-5770번으로 참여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를 주셔야 제가 오늘 장 전 9시에 장이 시작하잖아요. 장 시작하기 전에 지금부터라도 바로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여러분들께 이 멤버십 전용 가족방 입장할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010-5793-5770 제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더 이상 이 어렵고 힘든 주식시장에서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함께 이겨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